안녕하십니까. 성함이?
전 손서형이라고 하고요.
예.
울산에서 왔어요. 상의가 그 베이프에서 마일로랑 마리오 콜라보한 제품이고요. 빈티지 샵에서 샀어요.
예, 신발.
신발은 니들스랑 클락스랑 콜라보한.
예. 바지는?
바지는 그냥 보세.
가방이, 백팩이 아크테릭스.
가방은 아크테릭스입니다.
아, 예.
제품명은 제가 까먹어서 모르겠는데 되게 많이 팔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셨구나. 모자는 휴먼메이드.
맞아요. 휴먼메이드고 흰색이 웍스아웃에서 샀어요.
멋지십니다. 이렇게 한번 쭉 보면, 아, 착장이 이렇고, 아, 이게
네,
마리오군요, 위에가.
맞아요.
마리오.
마리오랑 이제 베이비 마일로랑.
콜라보.
맞아요.
아, 그러셨구나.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이름은
저는 울산 사는 남건우라고 합니다. 요 상의는 울산에 있는 빈티지 샵에서 산 베이프, 후드 베이프고요.
베이프. 예. 하의는?
하의는 요거는 이제 인터넷에서 파는 건데 이제 아는 사람한테 구했던 이제 wide pintuck 팬츠.
그러셨구나. 신발은 저기, 아, 살로몬.
신발은 예, 살로몬.
아, 뒤에는 이렇게 멋지십니다. 아, 여기 디테일이 이렇게 있고.
네, 요게 디테일 합니다.
예, 화이팅 한번 하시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안녕 젠틀맨.
이름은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뭐 유튜브랑 인스타에서 제이라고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오늘 착장한 옷에 대한 정보를 알려주시면.
저는 오늘은 좀 약간 좀 가볍게 나왔는데 흰 티에 청바지 컨셉으로 이제 위에는 브론슨 헨리넥, 아주 짱짱한 그런 헨리넥이죠.
예. 브론슨. 아, 최고입니다.
그리고 오늘 또 이제 제가 예전에 광고했던 플렉진입니다.
광고했던 블랙진.
플렉진. 네, 광고주님 보고 계시죠? 네, 플렉진이고요.
블랙진. 아, 좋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오늘 알든 신고 왔는데 먼지가 조금 있긴 한데 알든 이거 또 양말 포인트 좋거든요.
알든. 아, 역시 멋지십니다.
네. 그리고 사실 오늘 포인트는 또 시계 오늘 또 까띠에 차고 왔습니다.
시계, 까르띠에. 아, 멋지십니다. 아, 여기 그 풀샷으로. 오, 여기.
이런 느낌으로
아, 멋지십니다.
오늘은 좀 오늘 그냥 좀 단정하고 깔끔하게 그냥 이렇게 와봤습니다.
아, 최고입니다.
하지만 면도는 안 했죠.
아, 근데 면도 안 하는 게 더 멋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 가면, 아, 멋지십니다. 예.
또 봐요, 젠틀맨.
아, 역시 또 봐요 젠틀맨 저지맨클럽 대표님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え
오랜만에 친구가 와서 만나고 있어요.
이름 名前あ、ケイちゃんです。
아, 남아에.
はい。
아, 그렇구나.
はい。
여기 캐짱 여기 이렇게 왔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최고입니다. 하하하하하.